안녕하세요. 박근옥 강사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한 정보 하나 더 페이스북 계정 찾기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번에 에스엔에스 강의를 하면서 그 페이스북에 계정을 새로 추가를 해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새로 추가한 계정으로 강의를 해드리고 나서 제가 원래 사용했던 페이스북 계정을 찾으려고 했더니 도저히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. 아, 이 계정을 어떻게 찾아야 되지? 뭐 핸드폰 번호도 다 입력해보고 제가 원래 썼던 아이디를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해봐도 원래의 계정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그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지금 현재 계정이 있고 이전에 제가 사용하던 그 계정을 그 다시 찾아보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페이스북에 접속을 하시되 현재 제가 그 가입했던 계정으로 저는 로그인을 할 거고요. 만약에 혹시라도 나는 추가로 계정이 더 없다, 예전에 썼던 그 페이스북 계정을 찾고 싶다 하실 때는 좀 다른 분의 그 도움을 받으셔도 괜찮습니다. 자, 검색 엔진에 페이스북이라고 입력하고 돋보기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페이스북 바로가기가 나타난 게 보이시죠? 저는 바로가기를 클릭해서 페이스북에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제가 지난 시간에 그 가입해둔 그 계정이 있어서, 알고 있는 계정이 있어서 저는 그 계정을 이용할 거고요. 만약에 나는 다른 계정이 없다 하실 때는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그 지인분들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어, 지인분이 직접 찾아주실 수도 있으시기 때문에 한번 저를 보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메일 또는 휴대폰에 제가 최근에 가입했던 계정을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마 저, 제 수업을 잘 들으셨던 분들은 어, 선생님 이거 계정 삭제하셨잖아요 라고 질문하실 텐데, 사실은 저도 제 예전 계정을 찾기 위해서 그 삼십 일 유예 기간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 삭제했던 거를 다시 그 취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 계정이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데, 제가 원래 사용했던 그 계정을 찾기 위해서 저는 그 최근에 제가 다시 만든 계정으로 로그인을 했는데요. 이때 그 페이스북 검색창에 그 제 이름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돋보기를 눌러서 검색을 해주시면, 자, 물론 현재 제 계정이 제일 위에 뜰 거고요. 이 아래 제 이름으로 같이 뜬 사람 중에서, 아, 제 원래 계정이 여기 있네요. 제 원래 계정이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 원래 계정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검색해서도 제 원래 계정이 나오지만, 어, 내 지인분들이 검색해서도 제 그 계정을 찾을 수가 있으시겠죠? 자, 이게 원래 제가 그 에스엔에스 활동했던 제 계정인데 지금 수업을 위해서 다른 계정을 하나 더 만들었고 저는 이전에 그 계정을 잃어버린 상태예요. 그럼 이때 나의 계정에 들어와 보시면 여기에 상단에 주소창이 내 계정의 그 유알엘로 변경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신데, 끝에 그 숫자가 이게 몇 자리인지 모르겠네요. 여기 등호 다음부터 이렇게 숫자가 나타나는데 이게 제 원래 계정의 아이디가 됩니다. 그래서 저는, 어, 제가 원래 가입했을 당시의 아이디가 아니라 제 다른 계정이 그 생성이 되면서 제 원래 계정의 아이디가 이 숫자로 변경이 돼버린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이 숫자를 아이디로 넣고 제가 사용했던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이 계정을 찾게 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저희 그 이 방법을 알고 계셨다가 나중에 페이스북 계정을 좀 잃어버리셨다는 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아이디를 찾은 거죠. 이게 제가 등록했던 아이디가 아니라 제 계정이 다시 생성되면서 이 번호로 이렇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숫자를 블록 지정해서 아이디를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마우스 복사를 눌러주시면 되겠죠. 그럼 이제 제 원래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할 건데요. 자, 지금 제가 새로 만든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거라서 오른쪽 상단에 세모 버튼을 누르시고 로그아웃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정이 로그아웃이 되었고 저는 이때 이메일 또는 휴대폰이라고 아이디가 나와 있는데요. 이 부분에 붙여넣기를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되세요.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붙여넣기를 누르면 아까 그 제가 찾으려던 계정 주소에 뒤에 있는 숫자가 아이디로 붙여 넣어진 게 보이시죠? 저는 비밀번호를 알고 있습니다. 알고 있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줄 거고요. 그 외에 그 비밀번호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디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계정을 잊으셨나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그 비밀번호 찾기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비밀번호를 알고 있어서 하고 로그인을 했더니, 자, 보이시나요? 제가 제 페이지로 이동을 하면, 자, 제 원래 페이지가 나타나 있는 게 보이시죠? 페이스북 계정 아이디를 그 잃어버리셨을 때 내가 원래 썼던 그 아이디가 아니라 이렇게 번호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찾으실 수가 없으세요. 그럴 때는 그 나의 계정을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셔서 그 상단에 주소에 있는 번호를 아이디로 하시고 비밀번호 찾기를 이용하시거나 비밀번호를 알고 계시다면 비밀번호를 넣으셔서 페이스북 계정을 찾으실 수가 있으십니다. 자, 여기까지 그 에스엔에스 활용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